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4년 2월 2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4장 17절로 20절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힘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개척 2년차 아직 1주년이 안 된 교회를 심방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일하심으로 개척된 교회였지만 한 달이 왜 그렇게 빨리 돌아오는지 삶이란 자리에 녹록치 않은 현실을 개척 현장에서 받아들이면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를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그런 목사님의 고백과 또 여러 가지 삶의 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처 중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진로 지도를 하며 그들을 만나고 있고 고등학교와 대학교까지 어찌하든지 연결하려고 하지만 자신이 준비한 것보다 더 잘 준비된 학교 현실을 만나면서 또 다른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몸부림의 현장, 정말 주님이 힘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세미나가 개강하는 날입니다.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기초를 세우고 목회자부터 기도하는 목사의 자리를 회복하고 사단과의 영적 전쟁을 치르는 중보기도 팀을 세워가도록 하는 세미나입니다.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정말 모든 시간에 충만하게 있어서 소중한 은혜의 자리가 되고 목회자와 교회가 세워지는 기초석이 되어서 교회가 다시 부흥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 앞에서 살펴본 곡식 추수가 의인을 향한 심판이라면 오늘 살펴볼 포도 추수는 악인을 향한 심판에 대한 말씀이라 생각이 듭니다. 17절로 18절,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곡식 추수는 인자 같은 이가 예리한 낫을 가지고 심판을 주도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도하시는 심판이었다고 하면 오늘 여기는 또 다른 천사가 예리한 낫을 가지고 심판을 이루게 되는데 여기에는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서 큰 음성으로 심판을 명하고 있는 아주 이색적인 장면이 하나 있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이 오늘 주목되고 묵상에 아주 소중한 자리를 갖게 됩니다. 제단으로부터 나온 불을 다스리는 천사라고 하는 이것은 성도들의 기도를 담은 향로를 가진 천사를 말합니다. 계시록 8장 3절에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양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그러니까 포도 심판을 진행하면서 하나님은 임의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올린 기도의 내용 하나하나를 근거로 해서 이 심판을 진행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악인들을 심판하는 자리에서 성도들의 기도의 향을 든 천사를 보내어 그 심판을 진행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큰 울림을 가지고 들려지지요. 성도들의 한숨에 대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이시고 또 혹시라도 한 사람이라도 억울한 자가 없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열정입니다. 물론 여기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을까? 아마도 이때 구원을 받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미 확정된 심판의 자리에서조차 구원의 길을 열고 계신 분이란 사실이 다 감동이 되는 거죠. 아멘입니다. 그러나 주신 기회를 외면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정말 그 심판의 이 참혹함 속에 피 흘린 자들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19절 20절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여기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다는 말은 서 있는 말의 배 위까지 피가 흘러넘친다는 거죠. 엄청 이 서 있는 말의 배까지면 굉장히 그 높은 그 막 정말 엄청난 피가 지금 하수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크기가 1600 스타디온, 이 1600 스타디온이 1스타디온이 192m 정도 되니까 약 300km 정도까지 이 엄청난 이 피가 흐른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강력한 심판인지를 돌아보게 하는 아침입니다. 인생은 심판의 때가 존재하지요. 선한 자는 선한 자의 심판을 받게 되고 거기에 합당한 하늘의 선한 보응을 받는 것이고, 악한 자들은 그 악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보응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을 사함받고 구원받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는 여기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뭘 말씀하고 계실까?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나와 너라고 하는 인간관계 안에 갇힐 때가 있고 나와 세상이라는 삶이란 울타리에 갇혀 살 때가 많은데, 우리 신앙의 자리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나와 하나님 자리의 이 본연의 관계를 놓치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에덴 동산, 즉 나와 세상이 단절되고 나와 너가 단절되고 경쟁과 시기와 정말 아픔의 관계로 이렇게 변해져 버린, 변질되어 버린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 모든 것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오늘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나와 세상, 나와 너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 아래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지고 세상을 사랑하는 이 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어찌됐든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외면하고 사는 이들은 결국 이 참혹한 심판의 시간에 성 밖에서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서 피를 흘리며 죽으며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들어설 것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 심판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환상을 통해서 요한을 위로하시면서 여러 핍박 속에 외치는 성도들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아마 이 장면을 통해서 요한에게 보여주고 계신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요한은 이 환상을 통해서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하나님이 그 마지막 심판 때에 성도들의 기도의 향을 다루는 천사를 동원하셔서 그 심판을 명하고 있을 때 정말 이 성도들을 외면하고 이 성도들을 핍박하고 고난했던 그 성도들이 외친 기도의 그 향연을 가지고 이 심판의 거룩한 자리에 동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요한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배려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생각하시, 이게 정말 감격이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무력해 보이는 성도들의 삶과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며 심판의 분명한 잣대로 사용되기까지 한다는 말씀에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 부분이 오늘 큰 울림이 됩니다. 중보기도 세미나를 하는 오늘 세상의 힘, 지식, 돈, 외모 등 자랑할 것이 많은 삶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닌 무력해 보이는 기도의 자리가 가진 성도의 진정한 힘을 알게 하시기를 주님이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주님, 이 종이 먼저 겸손히 기도의 자리를 가지는 이 놀라운 가치를 분명히 알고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머리에 담기는 지식이 아니라 가슴에 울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게 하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심판이 있음을 아시나요? 오늘 우리는 한번 살아가는 삶에 종착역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죽고 나면 우리는 이 심판의 자리에 분명하게 서게 될 것이라는 이 엄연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이라는 자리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정말 나와 하나님 사이의 회복 속에서 나와 너, 나와 세상 속에 화목해하는 거룩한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